변호사님, 학폭위 참석 안내문을 보면 서면 진술 의견서를 작성하여 제출할 수 있다고 기재되어 있는데요. 서면 진술 의견서는 무엇인가요?
참석 안내문의 참고사항을 보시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회의 당일 출석이 어려운 경우에는 학폭위 개최 전까지 서면 진술 의견서를 제출할 수 있다라고 써있죠. 이때 서면 진술 의견서는요, 학교폭력 사실에 대한 사항, 요구사항이 뭔지, 그리고 기타 사항으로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다면 적을 수 있는 진술서를 말합니다.
서면 진술 의견서를 반드시 제출해야 할까요?
네, 이 부분은 앞에 나와 있죠. 회의 참석이 어려운 경우에 서면 진술 의견서를 제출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보호자님들께서 보호자 확인서를 제출한 이후로 특별하게 제출한 게 없었고, 그 보호자 확인서 제출하고 나서 여러 가지 상황이 달라진 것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알리고 싶은 방법이 없으셨잖아요. 이럴 때 서면 진술 의견서를 작성하셔서 제출하신다면 이런 내용들을 위원회에게 알릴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필수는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 서면 진술 의견서를 제출하는 게 더 좋을까요?
네, 보통 변호사를 선임하시는 경우라면 당연히 변호인 의견서라던가 의견서라는 형태로 해서 사실관계에 대한 이야기, 그것에 대한 우리의 증거가 무엇이고 반박에 대한 증거들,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서 제출하고 있습니다. 변호사 없이 진행하는 경우라면 우리 보호자님들께서 서면 진술 의견서와 같은 내용으로 해서 관련된 의견들을 제출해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필수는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우리 그동안 보호자 확인서 한 장 짧게 냈었잖아요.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상황이 변동됐음에도 불구하고 담지 못했던 이야기, 추가 피해가 있었는지 서면 진술 의견서를 통해서 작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위원님들께 이런 상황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하는 의견서를 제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면 진술 의견서는 자세하게 작성하는 게 좋을까요? 간략하게 작성하는 게 좋을까요?
자세하든 간략하든 중요한 것은 학폭위 위원님들께서는 서면진술 의견서를 학폭위가 개최되기 한 시간 삼십 분 전 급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길게 쓰실 것보다는 어, 간략하게 중요한 내용이 들어간 어, 서면진술 의견서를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서면진술 의견서에 대해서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꼭 제출이 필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저 또한 서면진술 의견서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